나 갑자기 그림 모델함.
아이라며.
아, 날 뺐대. 모델이 안 좋다고? 이 미친 새끼가. <laughs> 아니, 이 새끼 말꼼세 보소. 네 그림 나중에 한번 보자.
키키키.
내가 진짜
읽어버렸네. 키키키.
너무 짤딱만해 키키키.
내가 나중에 언젠가 진짜 저 그림 파괴해버린다. 뭐야, 모코코가 잘하면 이렇게 돼요? 이름 없는 영지 이거를 뭐라 할까?
영지 쌀국수 뚝배기.
볼링어퍼.
치킨은 살 안 쪄 버버 같죠?
무슨 영지 이름이 그래요? 땅값 떨어질 것 같아.
오염구역. 롤링버버 털갈이 전용 공간.
미쳤나봐.
성모 화장실.
야, 성모 화장실 너무 호화스러운 거 아니냐? 그리고 왜 게임에서까지 나만의 공간에서까지 성모한테 왜 뺏겨야 되는데?
성모 화장실 키키키.
내 거야.
호식이네 감자탕.
김버버 공인중개사 어때?
공인중개사라니 성모 화장실이 차라리 낫다.
성모 화장실이 제일 나음. 맞아.
참나. 아니 근데 진짜 이 모든 게 다 내 개인 섬인 거예요?
뒷간.
진짜 내 영지야?
근데 성모가 누구야?
그 우리 집 고양이 이름이에요.
김밥에 오이는 빼주세요.
성모 화장실이 제일 좋아? 성모 화장실에?
영집합니다.
<laughs>
영지 팝니다. 한 번도 안 쓴. 왕한테 받은 영지 팝니다. 기기요.
아, 야, 그거 하자. <laughs> 야, 이거, 나 이거 할래.
구매 중 풀거래. 키키키으. 점 안 돼.
<laughs> 좀 안 된다고.
포장도 안 뜯는 영지. 당근 거래 쌉 가능. 키키키으.
아, 나 눈물 나.
왕이 영지 이름 물어보면 어떡함?
이걸로 하자.
키키키으. 진짜 왕이 슬퍼하겠다. 버버 양아치야. 이게 그렇게 웃겨.
어, 너네 안 웃겨?
와, 내 친구 인성.
진짜 양아치다.
아니, 난 너무 웃긴데?
와양아치.
아, 내 맘에 쏙 들어. 재밌어. 쥐.
여러분, 들었어?
목숨을 구해준 보답과 절친에게 선물로 준 영지 이름이.
<laughs> 여러분, 들었어? 왕한테 받은 <laughs> 영지 팝니다?
비웃는 것 같은데 저거. 개나쁘네.
왕의 기사의 품격이 느껴진대요.
키키키으.
아, 너무 재밌다. 뭐야, 우리 영지의 왕이 오셨다. 내 절친이야.
멍청한가요?
그래서 영지 이름이 뭐라고? 님 저거 영지 판대요.
자네와 영지민들을.
뭐야, 이 새끼. 뭐야! 얘네들 누구야?
돈 없.
막 이렇게 맘대로 와도 되는 거예요? 남의 집에?
남의 영지에 막 이렇게 와도 돼?
방문은 공짜입니다.
아, 그래요? 뭐 오든가 말든가. 저 사람 영지에서 못 내쫓아요?
버버디에서 춤추는 중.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너네들 할 일 하러 가. 나 너네들이랑 안 놀아줄 거야. 이제 이거 퀘스트 하러 가자.
놀아줘 벅벅.
싫어. 이제 나도 조금 길드도 있고 칭호도 있고 저 세상만 없으면 고인물 같아 보일 것 같아.
하고 싶은 거 해 벅벅.
영지 뭐 괜찮더라. 됐어. 하나 또 해냈다.
저 각인이란 게 엄청 중요한 건데.
각인 분명 내가 잘못 각인 한 번 하잖아?
폐하께서 루테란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 경매장을 재개하라고 명하셨다고요?
그러면 트수들 다, 아, 버버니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템 아까움. 아, 진짜 님 지금 얼마 날렸음. 이러면서 막 얘기해줄 거니까 그때 드리면 돼. 저거 지금 열심히 본다고 내가 기억하지도 못할걸?
아버버님.
격전의 평화로 가래. 이거 음악, 이게 뭐였지? 내가 기억하지도 못할걸? 유였나? 아닌데? 컨트롤인가? 어? 악보. 귀환의 노래. 악보. 아! 내 90원!
벅벅 개잘해.
내 90원! 내 아까운 90원!
67만원 있잖아.
아낄 수 있었는데, 아끼지 못하는 거는 아까운 거야.
실리안 폐하의 즉위를
얼마가 됐든. 너네들 돈 많다고 덮어놓고 쓰면은, 어? 폐가망신 못 당한다고.
영광의 벽 전쟁의
거 해봐야 얼마 한다고.
좋겠네, 너네들은 돈 많아서.
춤은 해봤어요.
네, 춤 해봤어요.
땀내나는 나.
춤이 엄청 귀여운데?
아까 나 치킨 먹을 때 걔 춤 보면서 치킨 먹었어요. 너무 귀엽다.
이 옷 입고 춤추면 별로일 듯.
아니야, 귀여워. 이것도. 봐봐라. 이것도 귀여워. 이것 봐. 게다가 얼굴 표정까지 저렇게 있어서 그냥 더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 귀여워?
안 귀엽다고? 이게 안 귀엽다고?
기은이.
어딜 보는 거지?
아니, 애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카메라 보기 싫다잖아요. 에? 어딜 보는 거냐니?
네.
에?
키키키으.
우리 애한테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죠? 갑자기 고백을 놓아달라대? 우리 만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헉, 청혼 대답을 편지로 한대. 저 대장장이를 사랑하는 거 아니야? 대장장이가 어렸을 때부터 반지 만들어줬다고 했잖아.
대박 대박.
그러니까 청혼 거절하고 편지 내용에 나는 사실 대장장이를 사랑하고 있어.
엘리제한테 답장 받았대. 제 도움을 받기 위해 결혼하는 것은 그녀가 원하는 삶이 아니래. 스스로 하겠대.
근데 쟤네들 친척 아냐?
몰라, 뭐 옛날에는 가능했나봐. 아, 근데 대장장이 뭐 내용 막 그렇게 구체적으로 안 나오네. 근데 왠지 대장장이랑 사귈 것 같은데. 대장장이가 만든 거 막 그렇게 바로 알아보고 하는 게 찐사랑이 아닐 리가 없어. 아니면 이 술을 먹고 고주망태가 된 남자 캐릭터가 막 얘기를 푸는 거 아닐까? 팬티 갈아입고. 나 잠깐만 이거 정렬, 아니 분해 좀 합시다. 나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먹고 채집이나 벌목이나 그런 거 해.
다 먹어요.
이거 근데 아, 경험치를 획득하는 거구나.
망했다 다 먹다니.
아, 왜? 먹으라며! 먹는 거 아니야? 너네가 먹으라 그랬잖아.
키키키으. 배부르잖아요.
죽을래?
화장실 가야겠다.
아니, 나머지는 다가 아니라 그런 것도 돼요?
버버님 영지 놀러가서 불질러야지.
안 되지? 에이, 그런 거 하면은 사이버불링 아니냐?
불 지르면 국구비 내야 하는데.
복구비 내야 된다고요? 진짜로 그게 돼? 에바야.
단서를 찾았군요.
제 실링 엄청 내야 함.
얘 오랜만이네.
로나온의 토병이라.
키키키으.
아니, 그거 사람들이 못 오게 못해요?
하나 수리하는데 100만 실링.
진짜로? 너네들 너무한 거 아니냐?
가짜로.
야! 찐인 줄 알았잖아.
키키키으.
맨날 돈스타브 하면은 맨날 터지는 게 기지라서 <laughs> 진짜인 줄 알았잖아.
키키키으. 키키키으.
씨, 나쁜 새끼야.
별명이 아가였는데 이제 뭐라고 하지?
아가리.
미친. <laughs> 너 아가한테 무슨 그런 회기망측한.
성이 이씨일 수도 있죠.
<laughs> 아니, 미국식이냐고 서양식이냐고. 왜 성이 뒤로 가는데. 안 해! 안 해! 너네들이랑 안 놀아.
고이.
오늘도 똥갱 감별사. 아니, 니네들이랑 수다 떨다가 죽었잖아! 닥쳐, 이 뻔뻔한 자식. 반성이요? 반성 안 했는데요. 눈치는 채고 있었어. 아무런 생각도 안 했는데요. <laughs> 그래. 내가 열심히 할게.